샬롬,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사순절 첫째 주일 삼월 구일 주일 위기의 시대를 건너가는 여정 시작합니다. 오늘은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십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묵상합니다. 그 중에 본문 십이 절, 십삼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찬양곡 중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예수이시고 그분은 주가 되신다는 가사가 담겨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에 보내는 편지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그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에 이른다라는 말을 적었습니다. 그런데 간단해 보이는 이 문장의 이면에는 사도 바울의 깊은 고뇌와 번민이 숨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나사렛 출신인 예수라는 이름의 한 유대 사람을 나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에 대한 소문은 제자들을 통해 퍼졌는데 스승인 예수가 십자가에서 처형당했으나 다시 부활했다는 것과 제자들이 그것을 목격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인데 지금 하나님의 우편에 앉았고 언젠가 다시 와서 세상을 심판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또 이 모든 내용을 마음으로 확실히 믿고 또 입으로 고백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권면을 전하는 사도 바울은 오히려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잡아 가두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특히 그가 구원자임에도 죽임을 당했고 또 부활했다는 것을 전혀 믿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오로지 바울은 예수의 죽음과 그 처형이 정당했다고 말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는 율법을 어겼고 성전과 하나님을 모독하며 스스로 왕이라 불렀기에 처형당했고 그것으로 끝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을 통해 자신이 부정하던 모든 것을 돌이키게 되었고 믿게 됩니다. 예수님의 무고한 죽음은 모든 사람을 다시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셨고 부활은 실제로 일어난 일이며 예수님은 이제 바울의 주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에 보내는 편지에서 누구든지 이 내용을 마음으로 믿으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른다고 밝힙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이를 전심으로 믿는 사람들에게 이루어집니다. 그 고백의 기록이 바로 성경입니다. 말씀을 읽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깨달아 마음과 입으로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은 비록 고난의 현실 속에 있다 할지라도 부활을 소망할 수 있게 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삶의 고난 속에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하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